경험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다니는 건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어, 저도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돈이 든다는 소리가 드네요.
음.
저는 이번 사연은 돈 들어간 소리로 들리는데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원을 한두 달 단위로 그만두려 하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고민이 왔습니다. 피아노, 태권도 등 우리 아이는 뭘 하나를 진득하게 못하는 것 같아요. 피아노도 그렇고 태권도도 그렇고 한두 달 하면 하기 싫다고 난리네요. 끈기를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이가 사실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호기심이 있다면 굉장히 좋은 것 같긴 한데, 피아노 학원과 태권도 학원을 아이가 가고 싶어 했던 건지 엄마가 보낸 건지 그게 좀 궁금하기는 하네요.
그러니까 일단 아이들이 여섯 살, 일곱 살이면 유치원 앞으로 태권도나 피아노 학원 차가 오죠.
음. 어, 와요, 와요.
네, 와서 이제 아이들이 그룹 져서 태권도 가는 팀, 피아노 가는 팀 이렇게 쫙 나뉘죠.
네.
그렇게 가는데 뭔진 모르지만 내가 친한 친구가 있으면 따라가죠.
아.
가서 해보니까 별로야. 그럼 안 가고 싶은 거죠.
아.
이게, 이거, 이게 왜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많은 아이들을 봤잖아요.
아.
이게 고만고만한 아이들.
어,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 아이들 중에 엄마가 보내고 싶어서 간 애들은 뽕을 뽑아요. 그러니까 피아노를 들어갔다 그러면 체르니 사십 치고 <laughs> 태권도 갔다 그러면 검은띠 이 단 따고 나와요.
아.
근데 이 사연인 경우에는 자기가 가고 싶었던 거야.
네.
음.
네, 그래서 뭔지 모르고 갔는데 갔더니 나랑 잘 안 맞아.
아이가. 아.
네, 왜 그러냐면 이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하.
친구들 가면 막 나도 따라가고 싶으니까 엄마 나 저기 갈래 그러고 갔어요.
응.
근데 친구들은 되게 잘 적응하는데 나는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한, 한 달 다니고 그만다고. 이거 몇 번 하면 이제 엄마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엄마도 거기에 맞춰서 한 달치만 딱 등록을 하고 장비도 사주지 말고 애가 다니고 싶다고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아. 아. 아.
그러니까 뭐, 뭐 경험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다니는 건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아. 어, 저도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돈이 든다는 소리가 드네요.
음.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얘기를 하자면 어린이집 들어가는 네 살부터 지금 중학교 이 학년까지 한 곳을 다니고 있어요.
네. 무슨 학원이요?
사실 한 곳, 저랑 같이 친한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원인데 거기가 영어 유치원이면서 또 영어 학원이면서 어, 피아노 학원이면서 이래요.
오!
오,
그러니까
이야.
피아노까지?
어, 거기를
<laughs>
아, 그럼 지인 찬스로 디스카운트 받고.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좀 솔솔하네요.
그러니까 거기를 쭉 다녀요. 한두 달이건 뭐 삼 개월이건 저한테 큰 의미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게
네.
음, 음,
한 달이던 뭐 삼 개월이던 그렇게 뭐 큰 의미는 없다.
음,
인내를 가지고 가, 다, 간다는 건 몇 년을 다니면서 거기서 나름 어떤 커리큘럼을 따르고 이제 이런 것들인데 삼 개월이면 그냥 고작 적응해보는
음, 어,
음, 그렇죠.
시기거든요.
그죠, 그죠. 어, 이게 나한테 맞는지.
근데 적응이 실패했다라는 거거든요.
어, 응,
아,
저는 뭐 그래?
음, 음, 음,
그러면 쿨하게 돌아선다. <laughs> 그런 마인드라는 거죠. 적응에 실패했으면 쿨하게 돌아선다.
아, 아,
음,
그리고 이것 역시도 아이들한테 맞는 어떤 그 재능을 찾는 거잖아요.
어,
따지고 보면 이것저것 해보면서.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정말 자기한테 딱 맞는 거
음,
찾을 수도 있으니까.
어, 찾을 수도 있으니까 이것저것 경험해보는 건 되게 좋다.
아하, 아,
음,
아니, 따지고 보면 학원이라는 곳이 지금은 아이들의 활동 공간이에요.
네. 음.
기왕 이제 시간을 쓰고 돈을 쓰는데 뭔가를 그래도 나한테 필요한
음.
네.
것들을 배우는
음, 음, 음.
응, 응.
곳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즐거운 곳에 가서 배우는 게 맞다.
음.
근데 아이가 학원을 당연히 판단 못하죠.
음,
아.
그러니까 엄마도 이거에서 뭔가 내가 만약에 이 아이의 어떤 재능을 딱 살려주겠어.
음.
이렇다면은 뭐 정말 참고 다녀.
아하.
어?
어, 아, 참고 다녀 해도 안 되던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없는 거예요. 마음을 비워야 돼요. 어,
아하.
어, 아이가 원해야 되고.
그러니까 좀 그, 그렇죠.
그러면 학원을 뭐뭐 뭐뭐 가르쳤어요?
어.
음, 뭐 피아노, 태권도,
어, 저는 태권도는 안 했어요.
기본적으로?
왜냐면 아들이 자기는 아들인데도 보통 이제 남자아이들은 태권도를
피아노, 태권도, 미술.
태권도 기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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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당연히 기본 하잖아요. 저는 또 직장맘이라 태권도 관장님이 이렇게 애 케어하는 거 너무 했었으면 좋겠다
진짜 대박이야.
음,
했는데
딱 거기 앞에 딱 대고 싫어가지고 딱,
음, 음.
그, 그쵸, 그쵸, 그쵸.
아유, 딱, 와, 이거.
죽어도 안 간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아.
아이 성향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어, 그래서 너는 뭐 할 건데? 그랬더니 자기는 피아노 하겠다고.
음,
그래서 그때 피아노 시작한 게 사실은 이제 예중까지 준비를 하기는 했었어요. 아,
음,
야.
본인이 그쪽에 관심이 있으니까 콩쿨도
그쵸. 그
다르네.
나가고.
성공한 케이스, 사교육 성공한 케이스.
어, 예. 근데 딸은 오빠가 가니까 덩달아 처음엔 갔죠.
음,
아하.
근데 갔는데 어, 일정 부분 딱 지나고 나니까 엄마 나는 피아노를 안 하는 게 맞겠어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오, 달라?
그래서 너는 뭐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자기는 미술, 그림을 어, 그리고 싶다.
어, 그림.
그래서 그때 미술을 좀 경험을 한 부분이 나중에 가서 또 어떻게 바뀔 수, 바뀔지 모르니까 저희 아이는 지금 둘째는 디자인 쪽으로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맞아요. 음. 어, 결국 또, 아,
그쵸.
오.
사교육을 제대로 활용하셨네.
제대로 가르쳤네요. 도대체 어떻게 딱 맞춰서 그렇게 가르쳤지?
어. 그게 이제
좋아 보여. 어.
어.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그렇죠. 예, 예, 예.
기회를 주니까.
주니까.
그리고 꼭 학원만이 아니라 방과후도 진짜 잘 활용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방과후를 어떻게 활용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방과후에서도 아이들 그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과목들이 있잖아요.
응. 그쵸? 본인이 선택하게끔?
아이들한테, 예, 아이들한테 원하는 거 뭐 해볼래? 라고 해서 뭐 딸아이도 그렇고 뭐 골프하고 싶다고 해서 골프도
어.
음,
시켜줬고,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이 활용했던 것 같아요.
이야.
그렇죠.
이것도 괜찮네요.
예.
사실 이분은 뭐 한 달만 다니고 그만두고 막 이래서 굉장히 고민을 하는데 한두 달 만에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그중에 자기한테 맞는 거를 고르는
음. 음. 그쵸, 그쵸.
그렇죠.
거니까 크게
맞아요.
예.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열심히 우리 돈을 벌자고요.
음,
<laughs>
일단 경험을 해볼 수 있으면 해보게 해주는 게 좋고, 그게 어쨌건 본인의 어떤 재능으로 쭉 이렇게 합쳐지면서 어, 드러날 수 있으니까 지금 이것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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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다.
어,
어,
한두 달 만에 단, 뭐 그만두려고 하는 아이 뭐 고민을 주셨는데 너무 큰 고민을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우리 아이가 뭘 해야 될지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해주는 건 아이한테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것보다는
음.
그렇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생동감 있고.
우리 아이도 좀 다양한 학원 좀 보내게 알바 좀 해.
아, 꼭 학원을 보내라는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다양한 걸 경험하고 학원 좀 보내게 알바짜리 좀 줘. 어, 주의 없나요?
아, 아니 보니까 집에서도 잘 하시던데 막 물감 뿌려놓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돈을 벌. <laughs> 알바짜리 좀 달라고요! 돈 좀 벌게.
집에서 이렇게 유튜브 틀어놓고 막 레슨 받고
아,
<laughs> 열심히 돈 벌 거야!
그것도 괜찮아요.
화이팅!
<laughs> 파이팅!